어? 연희 씨! 와, 여기서 보니까 진짜 반갑네요. 저번이랑 또 느낌이 달라요. 연습 많이 하셨어요?
어, 네.
뭐야? 같은 시간대야?
아, 저는 자꾸 웃음이 나와서 큰일이에요. <laughs> 웃음 참는 연습 진짜 많이 했어요.
아, 네.
아, 떨려. 연희 씨, 화이팅!
어디 갔지?
무슨 일 있으세요?
아, 제가 마지막으로 부르고 가져온 질문 리스트가 사라져서.
아, 진짜요? 아이고. 좀 다르긴 할 건데 제 거라도 같이 보실래요? 제가 뽑아온 이것들 적중률 좀 어때요?
저 그래도 되나요? 감사합니다.
와, 경쟁자 앞에서 저게 맞아? 이해할 수가 없네.
칠십이 번, 칠십삼 번 들어오세요. 그럼 이쪽에 계신 분부터 간략하게 자기소개해 주시죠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독고연이라고 합니다. 밤잠 줄여가며 제가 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이루면서 살아왔습니다. 저는 이 일당제약에 취직해서 더 좋은 신약을 개발하고 나날이 발전하는 스스로가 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한민혁이라고 합니다. 어렸을 때 별명은 마포구 경찰관이었고 항상 정의로운 마음으로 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
진짜 정색하고 얘기하잖아. 대체 경찰관 이야기는 왜 하는 거야?
그리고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 제약회사에 지원했습니다.
저희 회사가 사람들을 지키는 곳은 아니긴 한데 일단 알겠습니다.
그럼 추가적으로 질문하겠습니다. 만약 직장 상사가 중요한 정보가 들어있는 유에스비를 몰래 가지고 나가려는 것을 보았고 그 상사가 입막음용으로 돈을 건넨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
일단 그 돈은 받고 상사는 신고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돈은 기업에 이바지하는 데 쓰도록 할 것입니다.
일단 잘 모르겠지만 왜 가져가려는지 먼저 여쭤볼 것 같습니다.
그렇다면 만약 클라이언트와 미팅하는 도중 부하 직원이 클라이언트의 옷에 커피를 쏟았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?
저희 측에서 커피 비용을 다시 지불하겠다고 대응하겠습니다.
저는 일단 괜찮냐고 물어볼 것 같습니다.
그래요? 그럼 그 상황에서 때마침 찾아온 직장 상사가 부하 직원이 아닌 나에게 책임을 묻는다면 어떻게 할 건가요?
정확한 자초지종을 설명하고 저의 책임이 아니라는 사실을 강조할 것입니다. 공적인 자리에서 책임의 옳고 그름은 정확히 따져야 하니까요.
일단 그냥 가만히 있을 것 같습니다.
또라이인가? 무표정으로 저런 말하면 면접관이랑 싸우자는 거야, 뭐야?
어? 뭐야? 나 기다린 거예요?
기다린 거 아니에요. 그냥 면접도 끝났는데 간단하게 맥주 한 잔 하자고요.
오, 좋죠. 갈까요? 제 얼굴에 뭐 묻었나요?
아니요. 그냥 답답해서요. 음식이 입에 들어가요?
아, 뭐 소세지야 항상 맛있죠.
민혁 씨는 취업하게 되면 뭐 할 생각이에요?
음, 일단 엄마한테 자랑해야죠. 그리고 제 친구 중에 수연이라고 있는데 걔한테도 자랑해야죠. 아, 걔가 연희 씨랑 소개팅 주선해준 친구인데
자랑 같은 그런 사소한 거 말고요. 돈 많이 벌면 뭐 하고 싶냐고요.
음, 제가 어렸을 때 백일장에서 아무렇게나 그린 그림이 상을 받은 적이 있었거든요. 저희 아버지가 앞에서는 그게 그렇게 뭐 대단한 상이냐고 막 툴툴댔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온 다 자랑을 하고 다니신 거였죠. 술도 엄청 들이마셔서 길바닥에 쓰러져서 치일 뻔도 하고. <laughs> 되게 웃기죠?
뭐가 웃긴 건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그 얘기 왜 하는 거예요?
그때 저는 너무 어렸을 때라 아버지가 왜 그렇게 기뻐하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딱 하나 든 생각이 뭐냐면 제 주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 였어요. 그렇게 하려면 돈이 필요할 것 같았어요. 그래서라고 해야 되나, 제 주변 사람들이 행복할 수 있을 정도까지만 딱 돈을 벌면 전 여한이 없어요.
아니, 그런 사람이 마지막 질문은 왜 그렇게 답했는데요?
네, 클라이언트가 앞에 있으니까 직장 상사는 보여주기식으로라도 책임을 물을 사람이 필요한 거지 실제 범인을 찾는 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. 근데 연희 씨는 꿈이 뭐예요?
뭐 원대한 꿈 같은 건 없고 설정한 목표는 있어요. 이 회사 입사하면 기업의 모든 것을 움직일 수 있는 가장 꼭대기까지 올라갈 거예요. 가장 높은 층에서 내 발밑에 있는 모든 것들을 바라볼 거고요.
그런 목표를 가지게 된 계기가 있어요?
뭐 계기랄 건 없고 나보다 잘난 친구들한테 뒤처지는 느낌이 싫었어요. 멋있게 살아보려고 아득바득 노력하고 있는데 내 뜻대로 따라주는 건 하나도 없고 나보다 더 잘난 친구들은 하나둘씩 연락 끊기는데 그게 왠지 나 혼자 도태되는 느낌이라 노력하는 거죠.
어, 저랑 비슷하네요. 저도 의지할 수 있는 친구는 수연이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. <laughs>
뭐 저랑은 좀 다른 의미인 것 같긴 한데 일단 알겠어요.
저기요?
아, 네.
저 아까 주문했는데 대체 언제 나오는 거죠?
아, 그 카페라떼 뭐라고 하셨죠?
아이스 카페라떼 바닐라 시럽 추가, 우유는 무지방으로 바꿔주시고 톨 사이즈로 해달라고요.
아, 네, 죄송합니다.
정신 어디다 팔고 다니는 거야?
네?
아니요, 얼른 주긴 하세요.
커피 나왔습니다.
에, 여보세요?
야, 너 뭐하냐?
예?
행복하지, 지금?
어, 연희 씨 지금 술 먹었어요?
그래, 술 먹었다.
지금 어디예요? 아휴, 연희 씨, 술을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요?
우리 민혁이가
얼른 들어가요. 날씨도 추운데 왜 그러고 있어요?
아이, 난 말이야. 집에 들어가도 아무도 없어. 이 세상에 나밖에 없어. 네.
어?
불공평해.
뭐가 불공평해요?
아니, 이렇게 열심히 살아왔는데, 어? 맨날 안 좋은 일은 다 나한테만 오잖아. 어? 너는 열심히 하지도 않았는데 좋은 일 생겼잖아.
아, 저도 열심히 하기는 했는데.
야, 그렇게 못났니?
안 못났어요.
네가 뭘 알아?
연희 씨가 조언해준 덕분에 합격할 수 있었는걸요?
내가 비밀을 하나 알려줄까?
뭔데요?
<laughs> 사실 너 조언해준 거 아니야.
<laughs> 그게 무슨 소리예요? 연희 씨 너무 취했어요.
나는 너가 떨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. 그래서 일부러 엿, 엿먹이려고 그랬던 거야.
연희 씨가 준 엿이 저한테는 달콤했네요.
뭐야? 왜 기분이 안 나빠? 너 바보야?
안 나빠요.
아니, 내가 잘못한 거잖아. 화 좀 내주면 안 돼?
화가 안 나는걸요?
너, 너가 화를 안 내면 나만 또 나쁜 놈 되고 그렇잖아. 엄마는 사기꾼한테 속아서 전 재산 날려먹었지. 아빠는 빚 한번 갚아보겠다고 어느 날 나가시더니 장에서 쓰러진 채 발견됐지. 늘 나만 바라보고 있네. 도대체 어떻게 착하게 살라는 거야? 우리는 경쟁 사회 속에 살고 있잖아. 그럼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 효율적으로 살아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. 어? 아니, 사회가 나를 이렇게 만든 거야. 어? 내가 나쁜 게 아니라 어, 사회가 나쁜 거라고, 사회가. 근데 이렇게 양심에 찔리게 거짓말을 했으면 나한테 보상이라도 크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? 그 드라마나 영화에 나오는 그 악역들은 어? 빨리 죽을지언정 돈은 많이 가지고 있던데 왜 나한테는 이 조그마한 조그마한 희망조차 주지 않는 거냐?
연희 씨가 아직 악역이 아니라서 그런 거 아닐까요?
아, 아직 악역이 아니구나. 그럼 마음 다 잡고.
너무 부담 가지면서 살지 마요. 저도 사람들이 원하는 모습대로 살려고 했던 적이 있었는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내가 이렇게 살아서 얻는 게 뭐지? 하고. 연희 씨가 포기한다고 해서 뭐라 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. 제 친구 중에 연희 씨처럼 열심히 달리기만 하던 친구가 있는데 결국에 그 친구가 얻게 된 건 새하얀 머리밖에 없다니까요. <laughs> 아, 그리고 그런 것도 있어요. 꽃이 피면 알게 될 것이다, 뭐 이런 말도 있는데 지금 내가 생활이 어렵고 안정되지 않아도 언젠간 꽃이 피면 알게 된대요.
저건 뻔한 조언이다. 직접 겪어보지 않은 당사자 앞에서 할 수 있는 평범한 조언. 그러니까 혼자 멍청하게 웃고 있는 저 남자가 멋있어 보이는 건 술, 술 때문이다.
그러니까 즐기면서 살아야 돼요. 적을 두지 말고. 각박한 세상이지만 아름답게 보면 또 아름답게 보이거든요.
그러니까 결코 조언 때문이 아니다. 저 남자가 아름다워 보이는 건 술 때문이다.